여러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 나라의 수도를 옮기고 그 나라를 동아시아 최강국으로 끌어올린 왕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구려의 20대 왕, 장수왕입니다. 그의 이름처럼 장수왕은 무려 79년간 재위하며 고구려 역사상 가장 긴 세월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거의 80년 가까이 왕좌에 있었다는 것은 세계사에서도 매우 드문 일이죠. 그 긴 시간 동안 고구려는 단순히 국경을 지킨 정도가 아니라 한반도와 만주, 더 나아가 동북아시아 전체에서 최강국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수왕의 어린 시절부터 평양천도, 그리고 영토 확장과 문화적 번영까지 그의 전 생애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전쟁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어떻게 아버지 광개토대왕의 업적을 이어받아 더 큰 틀로 확장시켰는지, 그리고 그의 선택이 훗날 고구려의 운명에 어떤 의미를 남겼는지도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꾼 장수왕, 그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장수왕은 고구려의 위대한 정복자, 광개토대왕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살아생전 고구려를 한반도와 만주 일대에서 가장 강대한 국가로 만들었지만 그가 세상을 떠난 후 어린 장수왕은 너무 이른 나이에 왕위를 이어받게 되었죠. 당시 그의 나이는 겨우 18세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거대한 나라의 왕위에 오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의 신하들과 백성들은 아직 그가 얼마나 나라를 이끌 힘이 있는지 알 수 없었고, 삼국과 중국 북방의 여러 세력들은 어린 왕의 등극을 시험하려 들었습니다. 하지만 장수왕은 결코 만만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이어받은 강력한 군사력과 정치적 기반을 바탕으로 스스로의 왕권을 다져나갔습니다. 즉위 초반부터 보여준 냉철한 판단력과 강단 있는 성격은 신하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고구려 사회는 곧 젊은 왕이지만 충분히 나라를 지켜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장수왕은 단순히 군사적인 힘에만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외교와 내정을 동시에 강화하며 안정적인 통치를 준비했습니다. 젊은 나이였지만 정치적 계산에 능했고, 무엇보다 아버지의 업적을 넘어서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강한 포부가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제 막 18세의 나이에 왕좌에 오른 장수왕, 그는 어떤 길을 걸어 고구려의 전성기를 열어갔을까요?
다음 장에서는 그의 가장 대담한 결단, 바로 수도의 이전, 평양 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장수왕의 가장 대담하고 결정적인 선택은 바로 수도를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옮긴 것, 즉 평양 천도였습니다. 당시 고구려의 수도였던 국내성은 오랫동안 나라의 중심 역할을 해왔지만 지리적으로 한계가 있었습니다. 만주에 치우쳐 있었기 때문에 한반도 남쪽과의 연결이 어려웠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확장 전략에도 제약이 있었죠. 이에 장수왕은 과감하게 결단을 내립니다. 고구려의 수도를 평양성으로 옮긴 것입니다. 평양은 한반도 중부에 위치하여 군사적으로도 방어에 유리하고 남쪽으로 백제와 신라를 압박하기에 좋은 거점이었습니다. 또한 중국과의 외교 관계를 이어가기에도 훨씬 유리한 지리적 위치였습니다. 단순히 수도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고구려의 새로운 비전과 정체성을 선언하는 행위였던 셈이죠. 천도 이후 평양은 정치와 군사뿐 아니라 문화와 학문의 중심지로 성장했습니다. 불교 사찰이 세워지고 학문이 발달하며 경제적 활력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평양 천도는 단순한 행정적 변화가 아니라 고구려를 진정한 동아시아 강국으로 도약시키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 과감한 결단 덕분에 고구려는 이후 수십 년간 한반도와 만주를 넘나들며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즉위했던 장수왕은 이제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진정한 제국의 지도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평양 천도 이후 장수왕이 펼친 남진 정책과 영토 확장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평양 천도를 마친 장수왕은 곧바로 남진 정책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고구려가 진정한 강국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한반도 중부, 즉 한강 유역을 장악하는 것이 필수였죠. 이 지역은 군사적으로 전략적 요충지일 뿐만 아니라 농업과 교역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백제는 웅진과 한성을 기반으로 강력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장수왕은 바로 이 백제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대대적인 군사작전 끝에 결국 백제의 수도 한성, 지금의 서울 지역은 함락당하고 맙니다. 백제의 왕, 개로왕이 전사하는 비극적인 사건까지 벌어졌죠. 이 사건은 한반도의 세력 구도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백제는 급격히 약화되었고 신라는 불안한 동맹을 유지하기 위해 고구려와의 관계를 조정해야만 했습니다. 장수왕은 단순히 한 지역을 점령한 것이 아니라 삼국의 힘의 균형을 송두리째 바꿔버린 것입니다. 한강 유역을 장악한 고구려는 경제적으로도 크게 성장했습니다. 교역로를 장악함으로써 물자와 문화가 활발히 교류되었고 고구려는 더욱 풍요로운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장수왕은 백제를 굴복시킨 뒤 신라와의 관계 속에서 또 다른 전략을 펼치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가 신라와 맺었던 동맹과 갈등의 복잡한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백제를 굴복시킨 뒤 장수왕의 눈은 자연스럽게 신라로 향했습니다. 신라는 삼국 가운데 상대적으로 작은 나라였지만 한반도 동남부라는 전략적 위치 덕분에 고구려가 남하 정책을 펼치는 데 중요한 관문이었죠. 장수왕은 단순히 군사력으로 신라를 압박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협력과 갈등을 동시에 활용하는 유연한 전략을 택했습니다. 실제로 당시 신라는 백제의 끊임없는 압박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고구려가 한강 유역을 장악한 뒤 신라는 더욱 외교적 고립을 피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때 신라는 백제의 침략을 막기 위해 고구려의 군사적 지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장수왕은 이를 절호의 기회로 삼아 신라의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군사를 파견해 백제를 견제해주며 신라 내부에 고구려의 힘을 깊이 각인시킨 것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신라는 고구려의 간섭이 지나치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장수왕이 신라 왕실에까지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려 하자 신라는 다시 고구려를 경계하기 시작했고 양국 관계는 점차 불안정해졌습니다. 고구려는 신라를 자신의 세력권 안에 두려 했지만 신라는 독립적인 생존을 위해 점차 새로운 외교 전략을 모색했습니다. 이러한 긴장 속에서도 장수왕의 고구려는 여전히 신라를 압도하는 존재였습니다. 신라는 백제와 고구려 사이에서 끊임없이 줄타기를 하며 생존을 모색했지만 장수왕의 강력한 권위는 삼국 모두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결국 장수왕 시대의 고구려는 단순히 군사 강국에 머무르지 않고 신라와 백제 모두를 좌우하는 한반도의 절대적 강자로 자리 잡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그가 신라를 넘어 중국 대륙의 남북조와 어떤 외교를 펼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장수왕의 정치적 안목은 한반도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국제 정세를 누구보다 날카롭게 파악했습니다. 당시 중국 대륙은 남북조 시대로 북쪽의 북위와 남쪽의 송, 제, 양 등 남조 왕조가 대립하던 혼란기였습니다. 이 혼란은 장수왕에게 기회였습니다. 고구려가 강대국으로서 입지를 굳히기 위해서는 중국과의 외교 관계를 능숙하게 다루는 것이 필수였기 때문입니다. 장수왕은 먼저 북위와 우호 관계를 맺어 북방의 안정을 확보했습니다. 북위는 북중국을 장악한 강대한 세력이었는데 장수왕은 그들과 교류하며 군사적 충돌을 피하고 외교적 동맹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요동 지역을 안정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그는 남조와도 관계를 맺어 교역을 활발히 했습니다. 남조와의 외교를 통해 비단, 도자기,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며 고구려의 문화적 수준을 한층 높였습니다. 특히 중국 사신들이 평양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본 고구려의 수도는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웅장한 궁궐, 질서 정연한 거리, 활발한 시장과 불교, 사찰들은 고구려가 단순한 군사 국가가 아니라 문화적이고 세련된 문명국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곧 고구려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장수왕은 이렇게 북위와 남조 모두와 관계를 유지하면서 중국의 내분을 고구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용했습니다. 외교적 균형 감각 덕분에 고구려는 중국의 직접적인 침략을 피하는 동시에 동북아시아의 주도권을 쥐는 강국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장수왕이 외교와 군사만이 아닌 문화와 불교를 어떻게 꽃피워 고구려를 한층 더 찬란하게 만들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장수왕의 업적은 군사적 정복이나 외교 전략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힘이 반드시 문화와 정신적인 기반에서 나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평양 천도 이후 장수왕은 수도를 단순한 군사 요충지로 만들지 않고 학문과 종교, 문화가 꽃피우는 중심지로 키워나갔습니다. 특히 그는 불교를 적극적으로 장려했습니다. 불교는 이미 고구려에 전래되어 있었지만 장수왕은 이를 더욱 확대하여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중요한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평양 곳곳에 사찰이 세워지고 불교 행사가 열리면서 백성들은 정신적 안정과 공동체 의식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불교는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국가적 통합을 위한 중요한 도구였던 셈입니다. 또한 학문과 예술 역시 크게 발전했습니다. 평양에는 학자들이 모여 토론을 벌였고 불교 경전과 함께 유교적 사상도 연구되었습니다. 건축과 회화, 조각에서도 불교의 영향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고구려 고분 벽화에 남아있는 화려한 연애 장면이나 불교적 요소들은 바로 이 시기의 문화를 반영합니다. 장수왕의 이러한 정책 덕분에 평양은 고구려의 새로운 문화 수도로 자리 잡았습니다. 외부의 사신들이 평양을 방문했을 때 그들이 본 것은 단순히 강력한 군사 국가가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풍요롭고 세련된 문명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장수왕은 힘과 문화를 동시에 발전시킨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시대의 고구려는 단순히 전쟁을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문화와 학문에서도 빛나는 중심국으로 변모했던 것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고구려의 군사력과 국경 방어 체계가 어떻게 유지되었는지, 그리고 장수왕이 이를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려가 오랜 세월 동북아시아의 강국으로 군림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군사력과 국경 방어 체계였습니다. 장수왕은 아버지 광개토대왕이 남긴 강력한 군사 기반을 이어받아 더욱 정교하고 견고하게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남쪽으로는 백제와 신라를 압박하면서도 북쪽과 서쪽 국경에서는 외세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철저한 방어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고구려의 산성 문화는 장수왕 시기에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고구려는 험준한 산지를 이용해 수많은 성곽을 세웠는데 대표적으로 압록강과 요동 지역의 산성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산성은 단순한 방어 시설이 아니라 군사 주둔지이자 행정 중심지 역할까지 수행했습니다. 덕분에 고구려는 외적의 침입에 즉각 대응할 수 있었고 장기간 전쟁에도 끄떡없는 강한 방어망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장수왕은 또한 기마 전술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고구려 군대는 빠르고 강력한 기병으로 유명했는데 이는 광활한 만주와 요동 지역을 효과적으로 통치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보병과 기병이 조화를 이루며 싸우는 고구려 군은 당대 최강 수준이었고 이는 주변국들이 감히 쉽게 고구려를 넘보지 못하게 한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이처럼 장수왕의 군사 전략은 단순히 전쟁을 잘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저히 준비된 국방 체계를 바탕으로 나라의 안정과 번영을 지켜냈습니다. 고구려의 백성들은 강력한 군사력 덕분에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었고, 이는 곧 경제와 문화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오랜 기간 나라를 안정적으로 다스릴 수 있었던 장수왕의 리더십과 통치 방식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장수왕이 무려 79년이라는 최장 재위 기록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강력한 군사력이나 영토 확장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통치 전반을 지탱한 힘은 바로 탁월한 리더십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놀라운 결단력과 정치적 균형 감각을 보여주었습니다. 우선 장수왕은 대담한 결정을 내릴 줄 아는 지도자였습니다. 수도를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옮기는 일은 당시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한 일이었지만 그는 장기적인 국가 발전을 위해 과감하게 선택했습니다. 또한 남진 정책을 통해 백제를 굴복시키고 한강 유역을 장악하는 과정에서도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장수왕의 결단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치밀한 계산에 따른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장수왕은 강경한 군사 지도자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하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때로는 외교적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유연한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신하들과 학자들을 평양으로 불러 모아 학문과 정치를 논의하게 했고 불교를 장려하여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이러한 포용적인 리더십 덕분에 장수왕은 장기간 나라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또한 지속성과 인내로 대표됩니다. 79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며 큰 혼란 없이 안정된 통치를 이어갔다는 사실은 그가 얼마나 치밀하고도 신중하게 나라를 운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단기적 성과가 아니라 장기적인 비전과 안정성을 중시한 지도자였던 것이죠. 장수왕의 리더십은 단순히 고구려의 국력 확장에만 기여한 것이 아니라 고구려 백성들에게 이 나라는 흔들리지 않는다는 강력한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덕분에 고구려는 그의 통치 동안 진정한 황금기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장수왕의 통치 말기와 그가 고구려 역사에 남긴 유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장수왕의 통치 말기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긴 재위 기간이 이어지면 왕권이 약화되거나 내분이 일어나기 마련인데 장수왕 시대에는 큰 혼란이 없었습니다. 이는 그가 이미 젊은 시절부터 닦아놓은 정치적 기반과 군사외교 문화가 균형 있게 발전한 결과였습니다. 말년에 들어서도 장수왕은 수도 평양을 중심으로 나라를 더욱 공고히 다져갔습니다. 평양은 단순한 수도를 넘어 고구려의 정치경제 문화의 중심지로 완전히 자리 잡았고 그 기반 위에서 후대의 왕들도 안정된 통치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을 때 고구려는 동북아시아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영토는 만주와 한반도의 넓은 지역에 걸쳐 있었고 군사력은 여전히 막강했으며 문화적으로도 화려한 황금기를 구가하고 있었습니다. 장수왕은 단순히 국토를 넓힌 정복 군주가 아니라 국가의 토대를 근본적으로 강화한 개혁적 군주로 기억됩니다. 그의 유산은 후대에도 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평양 천도는 이후 수백 년 동안 고구려의 중심이 되었고 불교와 학문 발전은 고구려 문화를 한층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장수왕의 정책과 리더십 덕분에 고구려는 한 세대 이상을 더 번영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훗날 고구려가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지만 장수왕이 남긴 흔적은 오늘날에도 남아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수도 평양은 이후 수천 년간 한민족 역사에서 중요한 공간으로 자리했고, 그의 긴 통치는 지금까지도 한 나라를 가장 오래 다스린 왕으로 회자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후대의 시선에서 장수왕이 어떻게 평가되었는지, 그리고 그가 우리 역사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장수왕 일대기 유튜브 대본 11페이지 후대의 평가, 약 900자. 장수왕에 대한 후대의 평가는 다양하지만 공통적으로 그는 고구려를 가장 찬란하게 만든 군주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아버지 광개토대왕이 무력으로 영토를 넓혔다면 장수왕은 그 토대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제국을 완성했습니다. 그의 통치는 단순한 전쟁의 시대가 아니라 수도 이전과 문화 발전, 외교 확장으로 이어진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시대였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됩니다. 역사가들은 장수왕의 가장 큰 업적을 수도 이전, 즉 평양 천도로 꼽습니다. 국내성에 머물렀다면 고구려는 만주 중심의 세력으로 제한되었겠지만 평양으로 옮김으로써 한반도 중부를 아우르는 동북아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결정은 수백 년 후에도 고구려가 존속할 수 있었던 기반이 되었습니다. 또한 장수왕은 문화군주로서의 면모도 높게 평가받습니다. 불교를 장려하고 학문을 발전시켜 백성들에게 정신적 기반을 제공했으며, 이는 고구려가 단순히 전투에 능한 나라가 아니라 풍요롭고 세련된 문명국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는 고구려를 전쟁과 문화가 균형을 이룬 나라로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평가는 그의 장기 재위가 후대에 권력 집중과 정치적 경직성을 낳았다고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장수왕은 강력한 왕권과 장기적 비전을 통해 나라를 안정시킨 뛰어난 군주로 자리매김합니다. 오늘날 한국사에서 장수왕은 광개토대왕과 함께 고구려의 전성기를 상징하는 인물로 기억됩니다. 그의 긴 통치와 업적은 우리 민족이 지닌 잠재력과 리더십의 상징으로 남아있으며 지금까지도 역사, 교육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다음 마지막 장에서는 장수왕의 일대기를 마무리하며 오늘날 우리가 그의 삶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장수왕 일대기 유튜브 대본 12페이지 결론 and 메시지 약 900자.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장수왕은 단순한 군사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구려를 한 단계 도약시킨 전략가이자 문화군주였습니다. 아버지 광개토대왕이 넓혀놓은 영토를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평양으로 수도를 옮기며 국가의 중심축을 재편했습니다. 또한 남진 정책으로 한강 유역을 장악하고 백제를 무너뜨림으로써 삼국의 세력 균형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외교에서는 중국 남북조와 교류하며 고구려의 국제적 위상을 드높였고 불교와 학문을 장려하여 백성들의 삶에 정신적 풍요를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통치는 79년이라는 세계적으로도 드문 장기 재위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왕이 오래 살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만큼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정치 구조를 만들어냈다는 증거입니다. 장수왕의 시대에 고구려는 명실상부 동북아시아의 최강국으로 자리 잡았고 이는 후대에도 오랫동안 기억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장수왕에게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멀리 내다보는 비전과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입니다. 수도 이전과 같은 과감한 결정, 문화와 종교를 포용하는 포괄적 리더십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한 나라, 한 공동체가 번영하려면 단순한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장수왕처럼 힘과 문화, 외교와 내정을 모두 아우르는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장수왕의 업적 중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수도 이전의 대담한 결단일까요? 아니면 백제를 굴복시킨 군사적 승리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